바벨라토르.
아놀드 프레스입니다. 자, 우리 아놀드 형님께서 만든 운동이죠. 자, 이두하고 어깨 운동은 함께하는 운동인데, 자, 저는 덤벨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집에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물통에다 물을 담아서 너무 가볍다 그러면 모래나 자갈을 한번 담아보세요. 자, 한번 배워볼게요. 발은 똑같이 어깨 넓이로 쓰신 다음에, 자, 이두 운동. 자, 올려주시고 돌리면서 프레스. 다시 돌리면서 이두 상태로 돌아오고 천천히 하나, 둘, 셋. 자, 측면에서 도와드릴게요. 자, 주관절 팔꿈치가 체간 몸통 옆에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그쵸? 수축해주고 돌리면서 프레스. 다시 돌리면서 이 상태, 팔꿈치를 몸통 옆에 둔 상태에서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프레스. 1, 2, 3. 하나, 프레스. 하나, 둘, 셋.